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공순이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유월 육일부터 십일생의 사주 성격 요약을 차례로 시작할게요. 유월 육일생 을묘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자존심이 강하고 신경질적이다. 남일에 대해 참견하며 상황 판단을 잘한다. 합리적인 성격의 인정이 많다. 겉으로 보아도 내면의 특징도 거칠기보다는 부드러운 특징을 갖고 있다. 감수성이 풍부하고 섬세하다. 이상주의적이다. 현실 적응보다는 이상 추구하는 경향이 있다. 허황됨을 쫓는 것을 주의해야 함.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재물 혹은 이성관계로부터 생긴 안 좋은 기억이 있다. 일반 직장 근무가 맞지 않음. 귀인의 도움을 받는다. 유월 칠일생 병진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우유부단하다. 부침성 있는 성격은 아니다. 겉으로 드러내는 예의가 좋다. 자신의 비밀이 있는 편은 아니다. 하고자 하는 일이 잘 안 풀리나 끈기는 있다. 긍정적이고 밝은 성격. 베풀기를 좋아하나 절제력이 있어 과도하게 베풀지는 않는다. 밝고 긍정적이며 베풀기 좋아하는 특징이 조화를 이루어 사회생활에서 처세를 잘한다. 조직에서는 시간이 지나게 되면 인정을 점점 받는 스타일. 자만심과 체면을 너무 지켜 내실을 잃는 것을 주의해야 함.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가진 실력이나 재능 이상으로 인정받아 자기 것을 확고히 챙김. 굴러 들어온 호박처럼 뜻하지 않은 행운이 일생을 따라다님. 유월 팔일생 정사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주변 사람들에게 원한 사는 일을 조심해야 한다. 자기 과시하려는 욕구가 있다. 겉으로 부드러운 인상이나 내면은 그렇지 않다. 집요한 성격이다. 가끔 신경질적이고 자기 주장만 앞세우는 점이 있다. 활동적인 모습을 많이 보이고 성격 또한 적극적이며 밝다. 강한 의지력이 있고 기가 세다. 즉 자기 주관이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확실하다. 기가 세고 자기 주관이 강한 모습은 타인과 융화하기 어려운 장애가 된다. 성격이 강직하여 융통성을 발휘하기 힘들다. 힘이 극단적으로 세다. 물리적인 힘이 아니라 무엇인가를 하고자 하는 의지로 긍정적 슬래시 부정적 모든 방향에서 극단성을 발휘함. 즉 어중간함이 없음. 은혜와 원한을 끝까지 기억한다. 즉 뒤끝이 있거나 보은에 대해 확실히 보답한다. 권력지향적인 특징을 갖는다. 쾌활하고 적극적이나 언제나 강한 모습을 보이기에 독설이나 허를 찌르는 말에 능숙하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재물 혹은 이성관계로부터 생긴 안 좋은 기억이 있다. 세상을 모르는 무기력함이 있음. 사물에 대한 이해 빠르고 두뇌명석함으로 인해 경쟁력이 강하다. 유월 구일생 무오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승부욕과 명예의 대단하다. 재물에 대한 지나친 욕심, 이성에 대한 관심이 강하다. 사람이 감정이 극단적이고 낭비가 심하다. 참고 견디는 것을 다른 일주보다 잘한다. 내면의 폭력적인 기질으로 남을 해칠 수 있지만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은 일단 포용력이 있다. 기가 세다. 평소에는 여유 있고 포용력 있는 모습을 보이다가 본인 기분, 컨디션에 따라 폭력적으로 돌변하거나 매우 사소한 것에 대해 끝까지 트집잡고 늘어진다. 기억력이 좋고 크게 충격받은 것은 남들보다 더 끝까지 가지고 간다. 연애를 오래 하는 스타일은 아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성격이 자기중심적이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인간관계에서 남들보다 이별이 잘 생기는 편이다. 매우 참견이 심하여 그로 인한 손해를 본다. 줏대가 없으며 자신의 주장이라고는 없으니 출세하기 어려움. 유월 십일생 기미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논리가 정연하고 말을 정말 잘한다. 남을 위해 보수 없이 봉사하는 수가 많다. 사소한 것에 쓸데없이 고민이 많다. 감정의 변동이 심하지 않다. 조직 혹은 가족을 우선시한다. 집념, 나쁘게 말하면 집착, 이 대단하다. 집 밖에서 보이는 모습과 가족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 다를 수 있다. 사람을 대할 때 선 가르기가 명확하지만 겉으로 대할 때는 융화력이 좋고 친절하게 대한다. 배우자의 연이 좋지 않아 결혼을 늦게 할 수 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받는 덕을 기대해도 좋다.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받는 덕을 기대해도 좋다. 보수적이고 깐깐한 성격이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재물 혹은 이성관계로부터 생긴 안 좋은 기억이 있다. 매우 참견이 심하여 그로 인한 손해를 본다. 기갑. 성격분석 티비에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